전세계 5억 명이 플레이했다는 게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름은 아실 거예요. 바로 미르의전설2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제가 소개할 게임은 모바일 게임이고 바로 5억 명이 플레이를 했다는 미르의전설2의 세계관을 계승한 모바일 MMORPG입니다. 그 이름은 미르4. 올 하반기에 정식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으며 현재 사전 예약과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 이번 영상에서 이 게임을 좀 더 집중적으로 알아보고 이 게임의 사전 예약과 이벤트 소식까지 모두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직업 소개입니다. 미르4에서는 총 4가지의 직업이 있습니다. 전사, 술사, 도사, 무사로 말이죠. 전사는 거대한 검을 휘두르며 적들을 베는 직업입니다. 공파참, 일도양단, 철산고 등 이름만 들어도 익숙한 무협지에서 나오는 기술들을 사용하는 직업입니다. 다음으로는 술사입니다. 술사는 원소의 힘으로 불과 얼음을 다루는 직업입니다. 화염장과 한빙장 등 이름 그대로 물과 불을 활용한 그런 스킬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도사는 자신을 포함하여 파티원들의 지원을 해주는 직업입니다. 회복술, 대지원호, 대회복술 등 자신을 포함하여 파티원들의 생명력과 버프를 책임지고 죽은 유저도 되살릴 정도로 좋은 스킬들을 지녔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무사입니다. 긴 창을 이용해서 원거리의 적을 관통하는 직업으로 연월격, 흡성결 등이 있습니다. 상대방의 체력을 빼앗는 피흡 개념의 재밌는 기술도 지닌 직업입니다. 직업마다 연화결, 용선풍, 일양지, 파천일섬 등 캐릭터마다 고유 필살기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미르의 성장 시스템입니다. 미르4에서는 사냥을 포함하여 4가지 분기 플레이를 통해 효율적인 성장이 가능합니다. 가장 먼저 사냥입니다. 사냥을 통해 플레이어들은 경험치와 아이템 및 재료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채집도 할 수 있었는데 약초를 채집하여 체질을 개선하고 능력 향상으로까지 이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채집이 있다면 채광도 있어야겠죠. 채광은 광물 및 부재료를 채광하여 장비의 제작과 강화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대지의 에너지인 진기를 획득하여 내공 수련과 스킬 승급에 활용할 수 있는 운기 조식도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이 4대 분기 플레이를 통해 성장 그리고 경제적 이익을 동시에 충족할 수 있습니다. 게임의 특징은 9월을 시작으로 10월 마지막 주까지 차례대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가장 먼저 공개된 오리엔탈 무브먼트인데 미르4의 세계관 및 인게임에서 보여주는 캐릭터들의 실제 움직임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창공을 자유자재로 경공을 써가면서 날아다니는 그 모습을 시작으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행동하는 모습들이 돋보였는데 마치 온라인 게임급을 연상케 하는 자유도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후 금난 전권, 문파 지원, 정령 등 다양한 시스템이 차례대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매주마다요.
미르4는 현재 사전 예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전 예약을 하게 되면 한정판 기념 반지를 얻을 수 있고 강화석, 10만 동전까지 받아갈 수 있습니다. 번호 인증만 하게 되면 바로 사전 예약이 가능하며 하반기에 출시될 예정인 모바일 게임답게 무척 기대가 되는 만큼 미리 사전 예약을 해서 보상도 받고 남들보다 조금 더 유리한 입장에서 스타트 라인을 끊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어서 구글 플레이, 원스토어, 갤럭시 스토어, 애플 스토어까지 총 4개의 4대 스토어에서도 동시 사전 등록이 진행 중입니다. 방금 언급했던 사전 예약뿐만 아니라 4대 스토어에서 사전 등록을 하게 되면 추가적으로 비천 왕국의 보물상자, 체력, 마력, 물약 각각 100개씩 5만 동전과 아공전서 5개를 지급받게 됩니다. 이벤트도 진행되고 있는데 가장 먼저 친구 초대 이벤트입니다. 사전 예약 후 만들어진 링크를 통해 사전 예약을 진행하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더 큰 인게임 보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한 명이 초대가 되면 사북 왕국의 봉인상자 1개, 5명이 초대가 되면 사북 왕국의 봉인상자 5개, 10명 이상이 초대가 되면 사북 왕국의 봉인상자 10개와 비천 왕국의 증표를 지급받게 됩니다. 또 이벤트가 있는데 바로 비밀 마방진 이벤트입니다. 마방진 빙고를 완성하고 이번에 새로 공개된 갤럭시 Z 폴드 2와 갤럭시 버즈 라이브 등 보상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카드를 클릭해서 영상을 시청하면 마석 1개를 획득할 수 있고 영상은 1일 1회 시청이 가능하고 시청을 하면 카드가 오픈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픈된 카드 한 줄을 완성하면 빙고가 되고 보물상자를 클릭하면 마석 4개에서 6개 등을 랜덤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마석을 이용해서 제품을 응모할 수 있는데 제품마다 수량이 있고 추첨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상품이 있다면 그 상품에 마석을 모두 몰빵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게 가장 확률이 높으니까요. 저는 갤럭시 Z 폴드에 몰빵할 계획입니다. 이걸로 미르4를 즐기려고요. 자, 이렇게 미르4를 알아봤습니다. 무협 판타지풍 모바일 게임인데 우리나라에서 무협을 배경으로 한 모바일 MMORPG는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더구나 미르의 전설 2의 세계관을 계승한 모바일 게임이 출시되는 만큼 큰 기대가 되는데요. 트레일러 영상에서 공개된 문파의 전투를 보면 문파의 중요성도 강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게임의 정보와 사전 예약 보상 그리고 이벤트까지 알아봤는데 앞으로 매주 차례대로 추가 정보가 하나씩 오픈된다고 하니까 빙고판을 돌리고 마석 이벤트에 참여할 겸 공개되는 추가 정보도 열람해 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뷰 빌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